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인턴 첫 출근 브이로그로 돌아왔습니다.
인턴 첫 출근.
전날에 좀 기대가 돼서 이렇게 준비물을 찾아봤는데요.
음.
생각보다 도움이 됐어요. 첫날에 양치도구 꼭 가져가세요. 아침에 일어났는데 시간이 많이 없어서 이렇게 급하게 화장을 해줬고요. 네이밍 쿠션 추천합니다. 경청하게 만드는 이야기의 비밀. 괜히 밀리의 서재 한번 읽어줬는데 쉽지 않더라고요. 저 출근 한 시간 걸려서 그동안 뭘 해야 될지 고민 중이에요. 한 이 년 전에 잔나비 사진전을 판교에서 했었는데요. 그때 판교를 처음 와봤다가 판교 직장인들을 보고 나도 언젠가는 이렇게 일을 해보고 싶다, 이런 곳에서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인턴으로나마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인턴 기간 동안 감사한 마음으로 다녀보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. 첫날이라 인수인계 받느라 거의 여덟 시간을 다 썼고요. 진짜 힘들고 정신없는 하루였어요. 그래도 인턴분들이랑 밥도 같이 먹고 이 근처 구경도 하고 카페도 갔어요. 같이 저녁도 먹었네요.
바로 가서 먹고도 이 배 좀 봐야 해. 볼록 튀어나왔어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조정 좀 하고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첫 출근을 마쳤습니다. 정말 너무 힘들어요. 제가 오늘 하루는 정말 기가 쏙 빨리는 느낌이었고요. 어, 기대한 업무도 있었지만 물론 기대하지 않았던 약간 아쉬웠던 포인트도 있었고, 무엇보다 저는 왕복 두 시간 출퇴근을 하는데요. 그 정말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. 힘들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하, 사실은 너무 기가 빨려서 지금 오늘은 원래 출근하기 전에는 막 퇴근하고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절대. 아무튼 저는 오늘 이제 씻고 영상 편집을 조금 하다가 자려고 하는데요. 지금 이제 거의 열 시예요. 집에 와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열 시거든요. 인수인계 해주시는 분이 삼 일 뒤에 퇴사를 하신대요. 그럼 이제 전 혼자서 그 모든 걸 다 해야 되거든요. 약간 죽음이다.